안녕하세요, 글루미캣입니다. 오늘은 vlog를 찍을 거예요. 정확하게는 먹방을 찍을 거예요. <laughs> 제가 연말이라 가지고 지금 본가 내려왔다가 오늘은 친구들 만나려고 또 부산을 왔어요. 그래서 오빠네 집에서 잠시 쉬다가 이제 좀 있으면은 친구들 만나러 갈 건데 오늘 저희 오빠네 가게에서 일 차를 하기로 했어요. 오늘 패션은 이렇습니다. 라이더에 이거는 안에 어 그냥 골지 티 같은 건데 벨벳 원단인데 얘는 칠 부고 밑에도 비슷한 원단의 치마인데 여기가 포인트예요, 가터가. 신발은 요것입니다. 초점 못 잡는다. 지금 저희 오빠네 가게 와 있어요. <laughs> 웃기다. 오빠네 가게 전경을 보여드릴게요. 짠! 다찌도 있고 안쪽에 또 자리 있고 서면 오시는 분들은 아키수산을 찾아주세요. <laughs> 동생으로서 홍보함. 나. 저희는 지금 <laughs> 웃지 말라고. 카니 미소랑 그 다음에 hot spicy shrimp를 시켰어요. 그리고 주먹밥도 하나 시켜놨어요. 이게 약간 아 좋은데
좋은데 입가심으로.
동생 특제 서비스 핫인가? 윙인가?
가라아게?
음, 가, 튀김 종류의 닭날개 튀김.
어, 이거 이건가 봐.
음, 닭날개 튀김을 동생 힘으로 서비스를 받았습니다. <laughs> 사장님 동생의 특권이죠. 요거는 기본 안주. 들릴라나 잘? 그냥 모르겠다.
처음 촬영해서 좋은데요.
응, 오늘 처음처럼 다 팔렸다 그래가지고. 어쨌거나 서면에 오시는 분들은 이영남의 그릴 옆에 있는 아키수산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것이 카니미소입니다.
귀엽다.
뭐? 숟가락?
이제 뭐 끓기 시작하면 얘기만 찍어 먹어도 되고 아니면 밥 비벼 먹어도 되고 그렇거든.
네. 어. 알겠어. 이거는 주먹밥.
내가 찍어, 네, 올려, 올려, 올려. 따단.
짜잔.
따단. 이게 다 보여?
이것은 shrimp hot 뭐? 까먹었어. Hot spicy shrimp. 어. <laughs> 일단 어, 얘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야, 이거 얘 진짜 맛있음. 극찬.
이거 아 진짜 이거는 무조건 후리카케 시켜서 이거 주먹밥 시켜서 같이 먹어야 돼요.
진짜.
짱 맛있어 진짜.
인생 안주.
그리고 얘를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그냥 소스만 먹어도 존나 맛있어.
이거는 옛날에 슈림프 박스 할 때랑 약간 비슷한 맛일 걸로 예상이 되는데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슈림프 박스보다 좀 더 레몬 맛이 많이 나고 일단 요 감자튀김 있어요 밑에.
음. 로즈마리 향이랑 딱 맛있다. 우리 오빠 가게지만 진짜 객관적으로 칭찬할 만함. <laughs> 인정? 빨리 인정. 인정! 맛있다. 완전 많이 먹고 와야지. 예, 친구 집 와서 우리 거는 얼, 얼추 익었을걸?
뭐가 또 안 됐나?
지금 친구 집 와가지고 라면을 켠, 컵라면을 음, 해놨는데
얘가 됐고 니께 아, 유자 있게 조금 안 됐구나.
유정이 거 아직 안 부었다.
아예 안, 아예 안 됐어.
어, 아, 어, 되겠어.
니 거 덜 부어졌어? 아니 아니 아예 안 부었어.
어, 아예 안 부었어. 못 부었어.
근데 니 거는?
나는 괜찮아.
응, 됐나? 됐다.
섞어서 먹고 잘 거예요. 내일 아침에 얼굴이 붓겠지만 그딴 거 상관없어. 내 아빠야. 노상관. 일단 먹고 삽니다. 일단 오늘의 해장 라면 메뉴는 공화춘.
신라면.
개좋아.
싹가.
신라면도 있어. 근데 이거 방금 부어가지고 아직 꺼낼 수가 없어.
Is.